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유럽입니다. 오늘은 나가기 전에 겟레디 윗미를 찍어보려고 켰어요. 오늘은 여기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배경지가 됐던 마을을 놀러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사진 찍으려고 준비를 해보는데 뭔가 여기 와서 잘 썼던 화장품이랑 이런 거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켰습니다. 여기 와서 생각보다 촬영을 엄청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라도 좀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서둘러 켜봤어요. 오늘은 조금 여유가 있거든요. 파리에서 있을 때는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하나도 뭘 못 찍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조금 오늘 여유 있게 움직이기로 해가지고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진짜 초간단 저의 겟레디 윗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르고 있는 거는 웨딩 관리할 때 피부샵에서 샘플로 준 옥시젠 슈티컬스 뉴트리언트 토너 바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날씨가 근데 진짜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기초 케어를 나름 열심히 해주는 편입니다. 이것도 옥시젠 크림 써볼게요. 바로 쿠션! 없어서는 안 될 저의 딘토 구백사십일 번 퓨어 운초 쿠션으로 팡파리 팡팡팡팡팡팡 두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럽에서 진짜 찐으로 가장 많이 했던 화장을 할 예정이에요. 진짜 여기 예쁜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여주고 싶은 데가 많은데 뭔가 신혼여행만큼은 진짜 좀 휴식을 느끼고 싶어서 촬영보다는 저의 힐링에 시간을 더 투자하고 있습니다. 언제 오겠어요, 유럽을. 아, 근데 여기가 물이 석회물이라고 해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피부도 진정 라인으로 엄청 가져왔는데도 이게 숙소가 계속 바뀌고 나라가 계속 바뀌니까 계속해서 물갈이가 끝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럼 트러블이 엄청 올라왔어요. 아, 이번에 또 진짜 잘 쓰고 있는 이거는 저번에 제가 제주도 갈 때 면세에서 사갖고 온 저의 유일한 화장품이었습니다. 샤넬의 어, 이름이 뭘까 얘가? 포 웨이크업 핑크? 이게 이름인가? 아무튼 이런 색깔인데요. 색깔이 진짜 이렇게 보면 되게 주황색인데 바르면 약간 핑크로 변하거든요? 근데 이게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콩콩하게 사람이 생기 있어지는? 이쁘죠 색감? 완전 약간 생기 있으면서도 여리여리해. 확실히 보니까 여기는 화장을 진하게 해야 사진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진하게 할 거예요. 하킷의 홀리몰리 레이어 팔레트 피치베리 콕 이걸 사용해보겠습니다. 겟레디 윗미니까 나름 브러쉬를 써볼까? 이렇게 싹 이런 색감 코랄 느낌으로 해볼게요. 브라운 컬러로 정말 세상에서 제일 대충대충. 평소에 메이크업도 잘 안 하는데 여행 와서는 사진 남겨야 되니까 맨날 화장하다 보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아나스타샤의 듀오 펜슬인데 matte caramel eye sand long hair 컨실러랑 쉬머한 거랑 같이 달려있어가지고 편해요. 듀오로 돼 있어서. 그래서 여행 다닐 때 제가 잘 들고 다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세포라도 있어가지고 세포라 구경도 해가지고 제품도 좀 사고. 아 이게 프랑스 가가지고 화장품을 좀 사려고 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따 사야지 하고 결국 못 사고 왔어요. 그게 지금 너무 아쉬워. 애들 거 선물도 좀 사다 주고 싶고 했는데 그리고 거기에 진짜 에르보리앙 없는 호수들도 다 있더라고요. 아 너무 사야 했었는데 못 사고 와가지고. 그리고 시스터앤의 코랄 브릭으로 요즘에 제가 어떻게 하냐면 진짜 진짜 이거는 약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점막을 이렇게 채워버리고요. 채우고 삼각존도 다 채우고 앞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땐 이상한 것 같은데 사진 찍으니까 잘 나오더라고요. 삼각존의 중요성. 여기는 화장이 다들 독특하고 특이해서 내가 이 정도 한다고 하나도 튀지 않아. 그리고 나서 노베브의 뮤트 브라운 슬로 앞머리랑 뒤를. 아 근데 프랑스는 진짜 주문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일단 읽을 수도 없고 영어를 한다 해도 이게 무슨 요리인지 모르겠어. 에스쁘아의 라이트 토프 진짜. 그리고 라면도 만 사천 원인가에 팔더라고요. <laughs> 여기 와서 한식 장사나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지도. 이 아이브로우로 애교살을 생성해줄 겁니다. 이렇게. 구하기 힘들다 하던 베네피트 티크를 구했습니다. 진짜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
더 예쁜데요?
음, 왜 저러니? 쏘는 이 광채. 그다음에 레어뷰티라고 한국에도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세포라에 있는데 예뻐가지고 사봤거든요. 맨들맨들. 오, 색감 대박. 완전 쉬머한데 진짜 딱 외국 스타일이다. 울먹 메이크업이 한 방에 되는 술 취한 것 같은 메이크업. 하고 뭘 발라볼까나. 속눈썹. 아, 눈썹 마스카라 빼먹었네. 홀리카홀리카의 내추럴 브라운. 이건 아마 단종됐을 거예요. 다음에 더샘의 글로우 팩트. 이걸로 필요 없는 광을 잡아주겠습니다. 일본에서 사온 우토와 뷰러. 여기는 비가 왔다 갔다 하니까 뷰러를 아주 바짝 집어줘야 돼요. 다음에 데이지크의 초코 브라운.
오늘은 아 이것도 아플려나? 세포라에서 립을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너무 아파가지고 플럼핑을 하다못해 입이 터지더라고요. 이거는 세포라의 삼 번. 색깔이 예뻐가지고 사봤는데 엄청 아픈 거 아니겠지? 비바이바닐라의 누드로즈 립펜슬. 위에다 이거 발라봐야겠다. 무아의 오키드. 여기는 확실히 아이라인도 다채롭게 색깔별로 쓰고 재밌더라고요, 구경하는 게. 전 사람 구경하는 거 좋아하는데 진짜 재밌어, 사람 구경. 오늘은 사진을 찍게 쉐딩도 좀 해볼까? 아이스. 아 맵다. 이것도 맵네. 애나더 스토리즈가 있더라고요, 파리에. 그래서 쉐딩을 안 그래도 못 챙겨왔는데 쉐딩을 샀습니다. 한국보다 조금 더 저렴했던 것 같아요. 짠! 베네피트에서 공짜로 준 브러쉬인데 꽤 좋더라고요. 그래서 웨딩스냅 할 때도 잘 썼어요. 나 왜 이렇게 부었어? 부은 거야? 찐 거야? 얼굴이 계속 빵떡처럼 나오는데 이게 여기서 계속 짜고 밀가루만 먹어서 얼굴이 붓는 건지 아니면 그냥 찐 건지 모르겠다. 입술 색깔 이쁘다. 자, 초 대충 하는 이것도 나름 찍는다고 좀 길게 찍은 건데 그다음에 여기서 발견한 키티 향수. 내가 이걸 여기서 발견할 줄이야. 이거 제가 십 년 전에 쓰던 향수였는데 향이 똑같더라고요. 너무 좋아. 추억에 젖었어. 음, 달달해가지고 너무 좋아. 그리고 빗고 머릿결 무슨 일이야. 한국 가면 진짜 다 잘라버릴 거야. 머리를 묶을까 풀까 한번 풀까? 짜잔! 겟레디윗미 끝! 오늘 이렇게 하고 사진 찍고 올게요. 앞머리만 조금 손보고 가야겠다. 짜잔! 지저분한데 광채를 보여주고 싶었어.